조 바이든 대통령이 초대형 인프라 계획과 관련해 공화당 인프라 협상 담당자인 셸리 무어 캐피토 상원의원과 협상을 중단하고 초당파 그룹에 관심을 기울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출 범위와 재원에 대한 합의를 이루지 못하면서 협상이 불발된 후 나온 결정입니다. 보도에 김상은 기자입니다.
백악관 측은 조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당 간의 인프라 투자 관련 협상이 더 이상 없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화요일 오후 바이든 대통령은 초대형 인프라 구축과 일자리 창출과 관련해 공화당의 셀리 무어 카피토 상원의원과 전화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협상은 불과 오 분 만에 불발됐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이날 협상에서 예산 범위나 재원에 관한 합의점을 찾지 못해 협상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투자 규모로 기존에 계획했던 이조 삼천억 달러에서 육천억 달러를 삭감한 일조 칠천억 달러를 타협안으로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측은 바이든 정부가 제시한 예산 규모가 여전히 지나치다며 구천이백팔십억 원 투자 계획을 역제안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측이 제시한 예산안은 공화당의 제안에 비교해 팔 년 동안 약 칠천육백십팔억 달러가 더 측정됐습니다. 공화당 측과의 협상 불발로 이번 사회 간접 인프라 구축 계획에 공화당의 초당파 상원 의원들의 몫이 커졌습니다. 초당파 상원 의원들과의 협상에서도 타협점을 찾지 못한다면 민주당의 투표만으로 대규모 인프라 계획의 통과 여부가 결정됩니다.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이번 협상에 관해 백악관이 공화당과의 협상에서 벗어나 민주당 투표만으로 대규모 인프라 계획을 통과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